그 가위로 잘라?
이거요? 가위로 아니, 안 잘라도 돼. 내가 이거 종이 뜯어야지. 라이언 10주년. 아이고. 이야. <laughs> 굳이.
아니, 뒤도 안 들어.
<laughs> 굳이 이렇게 뜯는다고. 어머, 뜯었다. 에이?
뜯어, 뭘 뜯어?
에라?
그렇게 뜯으나 저렇게 뜯으나 마찬가지네.
응, 됐어. 야, 됐다. 뭐 들었지? 열어주세요. 아!
뭐야?
우.
그 애들 장난감이야?
네, 얘가 엄마 라이언이라고?
이게 뭐야?
인형이다. 얘는 뭐지? 마우스패드. 나 마우스패드 많은데? 얘는, 어머, 동전 지갑인가봐. 키링처럼 달고 다닐 수 있는. 아, 귀여워. 얘는, 넌 뭐니? 칫솔 끼는 거네? 이건 뭐니? 양치컵이다. 아하, 귀여워. 이 비닐을 왜 넣는 거지? <laughs> 다 벗겨지는데? 아, 이게 이렇게 큰 거구나. 뭐야? <laughs> 라이언 뭐 쓰고 있어? 뭐 이렇게 커? 어머나. <laughs> 넌 뭐니? 물개야? 귀여워. 그래서 한마디로 말했어. 물개랑 마우스패드랑 양치컵이랑 그 다음에 또 뭐야 이거 칫솔 그거 끼는 거? 홀더랑 그 다음에 이거랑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? 다섯 개가 끝이라고? 이상 라이언 10주년 럭키박스 개봉 끝! <laughs>